이것은 에이버리사의 그 펄 블랙이라는 필름입니다. 똑같은 필름이에요. 자, 반칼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칼을 딱 대고 싹 그었을 때 필름은 잘리지가 않았죠. 그래서 도장면에는 손상이 안 갑니다. 하지만 이 필름을 딱 잡고 이렇게 찢기 시작하면 그대로 찢어져요. 이렇게. 요러기 때문에 우리가 차에다 대고 칼질을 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지. 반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칼에 필름의 반 정도를 자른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안 잘려 있지만 딱 찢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쭉 찢어집니다. 자, 다시 한번 100번을 해도 똑같이 이렇게 필름은 안 잘렸지만 찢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찢어진다는 것이죠. 이런 연습을 평상시에 많이 하면 차에서 작업할 때도 문제없이 도장면에 손상 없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반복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손상이 없죠? 뜯어도 안 뜯어지지만 끝에서부터 우리가 자른 부분 끝에서부터 찢기 시작하면 쭉 찢어진다는 것이죠.